안녕하세요. 아띠4s 감귤농장의 감귤지기 아띠입니다. 오늘은 꽃비료를 주는 부분에 있어서의 의견이 조금 분분하신 것 같기는 해요. 어, 그래서 저는 사실은, 어, 순을 내고 그 다음에 감귤 꽃이 피면 감귤나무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소모가 무척 많기 때문에 그 에너지 소모를 보충하는 차원으로 저는 꽃비료를 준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일부는, 어, 꽃비료를, 어, 생장과 생육 요 두 가지의 관점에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달리 얘기하면 꽃비료를 질소질 성분이나 어, 화학비료를 주시면, 어, 생장에 더 효과를 주기 때문에 순을 조금 더, 더 건실하게 만든다는 분들도 계시고요. 감귤꽃이 너무 많이 왔을 경우엔 꽃비료를 줬을 경우 감귤을 조금 생리적으로 낙과를 인위적으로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다 마찬가지의 개념인 것 같긴 해요. 종합을 해보면. 근데 저는 일단은 감귤 순이든 꽃이든 감귤나무가 해거리를 진행을 하거나 또는 해거리가 아니다 하더라도 순만 나오는 감귤나무도 있고요. 감귤 꽃만 <laughs> 나오는 감귤나무도 있긴 하지만 꽃비료를 주는 차원은 제 느낌에는 감귤나무가 에너지 소모를 최대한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꽃비료를 오월 달에 주게 되는 겁니다. 꽃비료는 사실 뭐 여러 가지 비료들을 다 뭐 많이 사용해 보셨기 때문에 어떤 비료를 줘도 상관은 없긴 한데요. 이제 영상에 담아져 있는 비료는 제가 컴플렉스라는, 어, 야라 비료를 쓰고 있고요. 다른 비료에 비해서 조금 융해되는 속도가 좀 빠르고 빨리 흡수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꽃비료로는, 어, 컴플렉스라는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